사주내봐라.
사주 내봐래.
선생님, 나 그거밖에 모르는데. 칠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요. 나 그거 못 보고 못 뽑아.
시가 있어요.
십일월 십구일 열한 시. 하여튼 저기 칠십오 년 음력 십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천구백칠십오 년 몇 월? 십일월 십구일
여자야?
예, 마흔다섯. 토끼띠 마흔다섯. 칠십오 년생.
천구백칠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시간은
열한 시.
오전 열한 시. 쯤.
을묘.
쯤이라고 얘기하는.
을묘.
을묘, 어?
예, 무자.
을묘, 무자,
무자. 신축.
신축,
갑오.
갑오, 몇 살?
마흔다섯.
여자.
얘가 궁금한 건요. 지금 현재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음.
어,
마흔다섯인데?
예, 다른 그, 그거, 다른 뭐 자격증도 딸 겸 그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지가 뭘 했으면 좋겠는지 물어봐 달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진짜 돈 <laughs> 언제쯤 돈 좀 벌었으면 좋겠다고.
직업, 직업, 직업은 뭐를 찾는다?
시작하면 돼, 간.
관, 관. 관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그럼 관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관을 찾아보죠. 내 관이 어디 있다? 관. 이거죠? 집안에 있습니다. 근무입니까? 자영입니까? 자영입니다. 자, 업이 안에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 자기 일을 한다? 자기 일 또는 내근직. 어? 근데 위에 보니까 뭐가 있어? 인수가 있어. 직업에 인수가 있어. 지구에 인수가 있어. 그죠? 그 인수가 내가 보니까 뭐가 돼? 돈이 돼. 버겁죠? 내가 보니까 뭐가 돼? 돈이 돼. 근데 이거는 내가 하기 싫대. 원질이라서 하기 싫대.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러죠? 자, 이거는 인수가 뭐냐, 이제 내가 봤을 때 이, 이 직업에 위에 인수가 있다는 거는, 그 뭐 자기가 정상적으로 하면은 이런 거는 흔히 하는 거 하려면은 집에서 하는 일. 그게 집에서 하는 일이 보통 뭐 있어요? 뭐 애기가 좋으면 애기인데 여기는 애기가 여기, 여기 이제 문제가 이제 요거죠. 글자는. 요거. 요거는 뭐 인수죠? 편인.
식신.
응? 편인. 빨리 봐라, 가나. 한참에 다 말하잖아. <clears throat> 편인. 편인이 뭐야? 보모. 보모. 그 다음에 보모 다음에 뭐 있어? 안에 갖다 놓고 하는 일. 그러면은 아들 그 어른, 어른들 뭐 요양 돌보미.
요양원.
돌보미. 애들이든 어린이든 돌보미. 자, 여기서 보니까 이건 누구예요? 애기들. 식신이죠? 자, 식신. 애기들. 이건 누구? 노인. 그러면은 뭐야? 이거 두 개 합하면은 치매. 계산 잘하지, 네. 치매. 얘 뭐 자격증 뭐냐, 너?
그런 쪽으로.
에?
그런 쪽으로. 사회복지사.
사회복지, 어, 치매. 치매한데, 어린이집을, 어린이집도 되는데, 어린이집 하면 좌우충을 하잖아.
어린이집 같은 것도. 네.
좀 사고수가 좀 있잖아. 근데 이 치매를 하는데, 이 치매를 하는데, 이 글자는, 이거 하면 언제 이게 짜증나잖아. 노인네들이 치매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지금 시대 바뀌었잖아. 출퇴근 시킨 치매. 어.
실버인지.
어? 자, 오케이. 실버 유치원. 좋았어. 실버 유치원. 유치원은 유치원. 이거. 되십니까?
음, 그걸로 택하면 끝까지 택하면 가면 돼요.
음, 본인이, 어, 좀 짜증내지 말고, 성질 안 내고, 차분하게 하면은, 실버 유치원 쪽이 딱이다.
적성이에요?
응? 어. 이런 쪽으로 가면은, 어, 돈이 되느냐 하면은, 여기서 이게 돈이잖아. 재잖아. 재. 근데 이거는 뭐, 여기서 이거는 오야지잖아. 맥모초는 오야지. 즉, 내가 직접 뛰는 오야지다, 이 말이지. 전원을, 전원, 이, 일하는 사람을 저는 구, 음, 하지 말고, 내가 직접 일을 하면서 경영도 하고 일도 하고 하는 거. 음. 오케이?
몇 살 때부터?
어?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몇 살 때부터 하냐고? 어, 기분 좋게 지금부터 해야, 자격증, 원래 이게 지금부터 해야 돼. 원래 사십 대면 해야 돼, 이게. 일찍, 일찍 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근데 좀 늦어도 괜찮아. 뭐, 지, 직업이, 요, 여기로 왔으니까, 여기 몇 살이야? 관이지? 정관. 수치는 앞으로 이 년 후, 앞으로 이 년 후부터 이런 쪽으로 흘러가면은 괜찮다. 이혼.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이혼. 자, 이혼은 내 사주에 남편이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틀리죠. 자, 내 사주에 남편이 여기 있어요. 이게 남편인지, 이게 남편인지 봐야 돼요. 남편 어떻게 남편일까? 자, 이 사람의 남편은 화가 남편이야. 그럼 이 화가 남편인지, 그죠? 아니면 요 두 개 연합해서 올라가는, 이게 올라가서 하는 남편인지 따져야 돼. 물어봐야 돼. <clears throat> 자, 내 남편이 장남입니까?
남편이요?
예. 독자예요? 독자인데 별 볼일 없는 독자예요? 별 볼일 없는. <laughs> 자, 독자예요. 남편이죠? 예. 근데 이 남편이, 자, 원래는 좌우충에서 이 사람은 이걸 남편으로 맞는 게 아니고 이걸 남편으로 맞아야 돼요. 이게 누구예요? 자기보다가 어, 연상의 에, 충이니까 인수죠.
많이 많아.
인수. 부모 같은 사람. 이 사람은 부모 같은 남자를 만나야 좋다. 근데 지금 어때요? 부모 같아요? 안 부모 같아요? 애기 같죠? 우리 내가 돌봐줘야 될 판이다. 그럼 골치 아프다. 근데 <laughs> 절딱성이 없다고?
지 마음대로 해.
여기 이, 이, 이 남편을 구했다니까? 원래는 이 남편을 구해야 돼요. 이게. 그 이 남편을 구하면은, 자, 이제 한번 내하고 살기는 좀 버겁죠. 왜? 남편이 둘 사람이 있어요. 이, 이 사람의 이, 이 화와, 이게 토라도 화라고요. 자, 이게 있는데, 내한테, 내가 언제 태어났어요? 동시에 났어요. 동시에 났기에 이 남편이 힘이 있어요, 없어요? 힘 없죠? 그래서 남편도 어디 앉아있어요? 자식 자리에 앉아있죠? 그럼 어때요, 남편이? 철이 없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내가 참 힘들죠? 쭉 펴지도 못하고, 어? 파내지도 못하고, 그래도 뭐 어쩝니까? 이렇게 원진이 있으니까 없으면 또 안 된다 하니까 없으면 안 된다 하니까 또 데리고 있어야 되고, 이는 이제 <clears throat> 정상적 흐름에서는 이게 남편인데, 현재 이 사람은 이걸 남편으로 모시고 살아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뭐 미워도 다시 한번.
그럼 그냥 살아야 되네요. 그럼 뭐
이혼은 되고 안 되고는 법원 가서 물어보면 돼요. 사주상에서는 뭐 와 있죠. 이혼수 있지만은 그게 내가 자식을 놓고 여기에 이제 자식을 낳았죠. 그럼 이게 원래 가부살이에요. 가부살. 가부살인데 모르지 뭐. 할지 알지. 지가 알아서 해야지. 이게 이름, 이름이 뭐라?
신시윤, 시윤, 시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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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날 때 시윤,
신, 시, 시, 시 이름 좋은데 와.
좋아요.
이런 신, 치, 윤,
윤, 윤, 윤. 네, 윤.
윤.
네.
이름 좋은데 와.
이름을,
신치윤, 신, 신시윤.
네.
발음 좀 그런 어렵다, 그냥.
아니, 어려, 발음이 너무 어려워.
신시윤. 왜냐면 이 상받침이 있어서 그래요. 대한민국 사람은 혀가 상받침으로 이어지면 잘 안 돼요. 항상. 그러니까 시훈이를 그냥 치훈이로 바꿔. 신치훈이로.
아, 그래요. 아주 간단하네요.
상받침, 이 이름은 나쁜 거 아니야. 시훈이는. 나쁜 거 아닌데. 그 치훈을 바꾸면 되잖아. 왜냐면 이 구강이 우리나라 구장, 그, 그, 똑같은 발음침이 여기서 나오면 안 돼. 잘 안 돼.
궁금해하거든요.
자, 이제, 이러면은 내가 이제 자식한테 기도를 걸죠. 자, 나는 남편을, 그죠? 남편을 포기했어요.
네, 포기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자식을 합토해가지고 안고 살아요. 자식을 이제 모시고 살죠. 예? 자식을 모시고 산다 그래요. 자식을 안고 산대. 자, 그러면 이 자식이 이제 엄마 사주였어. 우리가 자식이, 내 자식이 뭐 할까를 알아보면 되죠. 자, 내 자식의 관이 뭐 있어요? 위에 있고 옆에 있죠. 근데 이걸 쳐다보는 거예요? 이걸 쳐다보겠어요? 옆으로. 이게 우신이 급하죠. 우신이 급한데 사실 야보다 이거보다 울러보기 낫죠. 이걸 보면 낫는데 왜? 여기 봐야 이게 좋은 거죠. 그 이어서 이거 보면 뭐예요? 상관이죠. 상관. 사주인이 거꾸로. 에? 우리 엄마 사주에서 내 자식이 하는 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좋으니까 일로 올라야 좋아요. 이, 이 관인, 이 관은 정관이죠. 내가 정관을 하면은 정관에서 이거 하죠. 다른 말로 하면은 엄마 거 이어받아도 좋다 이 말이죠. 어머니 거. 그럼 이 사람의 부모는 어디 있어요? 이 사람의 부모는 여기 있잖아요. 우리 엄마가 하는 걸 이어받아도 좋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엄마가 하는 것을 내가 자식한테 넘겨줄 의사가 있다. 이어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은 과도 그렇게 선택하는 게 좋고, 다르게 보면은 또 다르게 본다 그러면은 어느 게 좋으냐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얘는 이 직업을 해서 일로 오는 거, 오는 거 보면은 얘는 편인이잖아. 편인. 편인, 이거는 이, 이 사람, 이거는 전문인데, 전문인데, 야가 머리가 좋냐 안 좋냐가 문제잖아. 야한테 인수는 이게 인수잖아요. 자, 동지딸이야 인수, 이 금이 어떻게 될까요? 이래 보면 되죠. 동지딸의 금은 어디 위에 앉아있다? 동지딸 금이 요 위에 앉아있죠. 냉동실에 들어 앉아있죠. 머리는 명식하니까 너무 명식해가지고 문제가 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면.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지금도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잔소리도 비상하고.
너무, 너무 똑똑한 것 같아.
비상해요. 근데 좀
여기서 이렇게 보고, 여기, 여기 뭔 말이에요? 깨지는 수가 있다. 넘치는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막 욕심내서 막 갖다 시키려고 하지 말고 적당하게 미리 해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안 돼요?
내가도 되지만 너무 이렇게 하면, 자, 이 아이의 인수가 금이 씨앗, 이, 이 금이잖아요. 금이 냉동실에 들어가시면 어떻게 돼요? 너무 추우면은 깨져요. 자, 그럼 엄마 원에서 봅시다. 이게 언제예요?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추. 일, 이, 삼, 사. 몇 살이야? 오. 사십육 대부터 이 자식은 상당히 명색하네. 나중에 되면 사십, 그냥 괜찮네. 깨지질 않겠다. 요거 가면 깨져버리네. 사, 오, 육십에 되면 깨지면, 야, 몇 살인데, 아가?
지금 일곱, 여덟 살.
그 몇 살 되는데?
여덟 살이다.
여덟 살? 어? 그럼 이 엄마 육십 살, 육십다섯 세 몇 살 돼? 육십다섯 세.
셋,
몇 살?
스물세 살.
스물세 살?
얘 용띠인데 일곱 살이에요. 여덟 살이죠? 일곱 살 맞죠?
그게 엄마 스물다섯, 엄마 육십다섯 살에 스물여덟?
스물여덟.
응, 그때 잘하면 위험하니까 저 하라 이거지. 깨진다. 위험하다. 또
뭐 제일 궁금한 건 그게 다였어요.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